자, 좌표 평면 위에 P점이 있고요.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자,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X축 방향으로 이동하고요. 자, 이걸 A 사건이라고 해봅시다. 자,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지 않으면 그럼 A의 여사건이죠. 그때는 Y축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시킨다. 자, 주사위를 몇 번 던진다? 네 번씩 던진다. 자, 주사위를 네 번 던진다는 건요, 반복을 시행했다는 거죠. 자, 반복 시행했다는 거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접근할 수 있다? 독립 시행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럼 독립 시행에서는 우리가 확률 변수를 정의를 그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로 정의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독립 시행, 결국은 얘는 이항분포로 문제 풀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럼 일단은 우리가 이, 어, 확률 분포에서는 정, 어, 확률 변수 X부터 정의해 줘야 되는데요. 자, X는 지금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를 생각하면 되죠. 지금 사건 A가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니까요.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자, 횟수라고 이렇게 정의해주면요. 자, 삼의 배수의 눈은 영, 일 해가지고 몇 번까지? 네 번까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내가 얘는 이항 분포가 된다는 거 아니까요. 자, 시행 횟수는 네 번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피에이, A가 일어날 확률을 구해야 되는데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게 P, 어, A 사건이니까요. 자, 피에이는 삼분의 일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이항 분포가 되겠고요. 네 번 반복해서 삼분의 일, 자, P가 삼분의 일인 이항 분포가 되게 됩니다. 자, 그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요. 자, 점 P가 이 원 내부에 있을 확률 구하는 거죠. 자, 원이 있는데요. 원의 내부에 있다는 건요. 자, 원이 한 건 보면은 원이 있는 점들은 어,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가 몇이 된 거예요? 반지름 R하고 같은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요, 자, 요걸 한번 다시 정리해 봅시다. 자, P가 원 위의 점일 때는요. 원의 중심을 내가 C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원 위의 점이면요, C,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 씨피가 반지름하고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원의 내부일 때는 우리가 어떻게 문제 푸냐? 자, 원의 내부의 점이 되면은 씨피, 자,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어때야 돼요? 작아야 되겠죠? 자, 그럼 거꾸로 원 외부일 때는 씨피가 반지름보다 뭐하다? 크다. 그래서 우리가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 가지고 구한 다음에 걔가 반지름보다 작다 이용해서 식을 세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씨피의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우선 P의 좌표를 구해야 되겠죠? 자, X가 보면요, 삼의 배수가 나오는 횟수입니다. 자, 삼의 배수가 지금 X번 나왔다고 하면요, X좌표는, 자, P의 X좌표는 X가 되겠죠? 일만큼 움직인다고 했으니까요. 자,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지 않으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지 않은 거는 어, 사 마이너스 엑스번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그때마다 Y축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을 시키니까요. 자, 그러면은 Y좌표는 사 마이너스 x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P의 좌표는 x, 사 마이너스 x라고 쓸 수 있고요. 그럼 내가 구해야 될 거는 씨피가 R보다 뭐하다? 작다를 해줘야 되니까, 자, 씨피의 제곱을 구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얘가 음, 자, 원의 중심이 지금 보면요, 삼 콤마 일이죠. 자, 여기다 쓸까요? 원의 중심이 삼 콤마 일이니까, 자, 씨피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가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삼 마이너스 x의 제곱인데요. 얘가 반지름보다 뭐 해야 된다? 작아야 된다. 자, 근데 제곱을 해줬으니까 반지름의 제곱보다 작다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보다 작다. 자, 이렇게 풀어주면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똑같은 거네요. 그럼 거기에 두 배가 사보다 작다니까 이보다 작다 되고요. 자, 이걸 만족하는 x의 범위는요, x는 이, 삼, 사, 세 개가 되겠죠. 그럼 내가 구해야 될 확률은요, 자, p, x가 이보다 같거나 클 확률 구하면 되죠. 이하고 삼하고 사일 때 확률 구하는 건데, 자, 독립식에서 확률 구하는 건 간단합니다. 자, 근데 계산이 좀 복잡하죠. 그럴 때는 우리가 반대 사건 생각하면은, 자, 이, 삼, 사의 반대 경우는 영하고 일인 경우죠. 자, 그래서 일에서 자, x가 이보다 작은 확률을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에서 x가 영인 경우하고 그 다음에 x가 일인 경우 두 가지 빼주면 됩니다. 자, 나머지는 계산이니까 계산해 보면요, 자, x가 영인 경우는요. 음, 자, 사건 A가 영 번 일어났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사 씨 영에 삼분의 이의 사 승이 되겠고요. 더하기, 자, 얘는 한 번 일어났으니까 사 씨 일에 삼분의 일의 일 승, 그 다음에 삼분의 이의 삼 승. 자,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 주면요, 팔십일 분의 삼십삼이 되고요. 자, 약분해 주면은 이십칠 분의 십일이 됩니다.